연화봉 정상 개화 상태 한 며칠만 더 있으면 완벽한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요럴 때가 제일 이뻐. 왜냐면 얘네들은 그때 가면 또 저희 있을 테니까. 와, 아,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아니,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도 싹이 돋아서 꽃이 피고 이게 너무 대단합니다. 자연. 자, 보세요. 고산지대에 흔히 넓게 펼쳐진 야생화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가냘퍼 보이지만 세상에서 가장 강한 식물들이다. 그래서 수수하고 야생의 멋이 있어요. 이 철쭉은. 와, 사진 있네. 좀 많이 있네.
자, 선생님들 이거 보시면 소백산을 한번 찾아주세요. 산상, 천상의 화원입니다. 진짜로. 저 웬만하면은 좀 감동을 잘 안 하는 편인데 감동입니다. 기차 타고 택시 타고 버스 타고 이렇게 해갖고 네 시간 와서 보는 거지만 이런 거는 평생 기억이 남을 것 같아요. 꽃 색깔은 얘가 제일 예쁘네. 와. 아우. 바람은 각오하고 오세요. 예. 그래요. 그리고 뭐 바래봉이나 이런 데처럼 철쭉 군락이라고 그래서 한 방에 싹 피우는 것이 아니라 좀 군데군데 이렇게 은은하게 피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게 훨씬 더 예뻐요. 하여튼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바래봉보다 훨씬 예쁩니다. 꽃은 더 훨씬 수수하고 자연스럽고 그렇습니다. 여기도 꼭 와보셔야 될 곳 같네요.
오. 오. 자, 저 위에가 이제 비로봉인데요. 바람 맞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저기 올라가세요. 아, 그냥 무슨 전쟁 치르고 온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내려가는 길이에요. 아. 자, 그래서 저는 이제 희방사로 올라와서 비로봉 찍고, 그리고 이제 천동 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늘 산행이, 아, 저는 너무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이 철쭉꽃들도 거의 만개가 됐습니다. 꽃들이 너무 은은하고 수수합니다. 그러니까 더 예쁘고, 그리고 이 능선길이 너무 편안해 가지고요. 평생, 예, 기억에 남을 만한 산이고 산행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보건대는 뭐 이번 주 뭐 다음 주까지는 철쭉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아직도 이제 몽오리가 아직도 저 있거든요. 그리고 철쭉의 종류가 뭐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진 것도 있고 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음, 이번 주까지는 철쭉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비로봉 주변은 이 초원지대가 우리나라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나요. 천동 쪽으로 내려갑니다. 육 킬로미터 남았네. 그냥 예술품입니다. 죽으면서까지 예술품이 됐네. 와. 여기 희방사입니다. 희방사. 희방사역.
만 오천 원 제가
여, 여기 기사님 연- 연락처는 없네요, 여기.
제 거요?
네.
해드릴게요.
저도 연락처 한번 적어주시죠. 예.
네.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에요. 희방사. 여기서 연화봉까지 약 한 시간 반. 예. 여기서부터 비로봉까지 두 시간? 예, 두 시간. 예, 그리고서 여기서 이제 천동까지 여기로 해갖고 여기로 내려가고 다시 사십오 분에 제천으로 바로 가는 그 버스가 있는데 그거를 아, 그냥 여기서 살고 싶네. 아, 아, 대웅전 앞에 이 뭐, 멋진 멍멍이가 딱 지키고 있어요. 어? 이리 와.
오, 오늘 소백산 와가지고요, 너무 감동을 많이 했습니다. 음, 끝까지 감동을 주네요, 이 계곡이.